안녕하세요. 젬스톤 티비입니다. 경기도 과천시 래미안슈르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해당 주택형은 전용면적 팔십사 타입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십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에 거래된 사례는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육억 오백만 원 내렸습니다. 해당 금액은 올해 거래 신고된 매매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. 다음으로 전용면적 오십구 타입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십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구억 팔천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사억 구천만 원 내렸습니다. 단지는 경기도 과천시 원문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면적 팔십오에서 백육십팔 제곱미터 삼천백사십삼 세대로 구성됩니다. 사업지는 주변의 문원초등학교와 과천중앙고등학교, 지하철 사 호선 정부과천청사역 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의 과천 이버필드 전용면적 삼십오 타입은 최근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며 지난 사월 고점 대비 이억 구천오백만 원 내렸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